인간을 해부한 군대, 일본 731부대 마루타 생체 실험. 2차 세계대전 종결까지 일본은 만주 하얼빈의 비밀 생체 실험 시설을 운영했습니다. 그 이름은 바로 731부대. 겉보기엔 전염병 연구소였지만 수천의 민간인과 포로를 상대로 한 마루타 실험장이었습니다. 여기서 벌어진 일은 다음과 같이 상상을 초월합니다.
계속 시청하시기 전에 이 만행이 벌을 받아야 한다고 생각하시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포로의 팔 한쪽엔 열을 가하고 다른 팔은 얼려서 동상이 생기게 하여 살아있는 채로 절단하는 실험. 마취 없이 해부하여 장기의 반응을 관찰하는 실험. 페스트, 탄저균 등 치명적인 세균을 주사해 고통의 과정을 관찰하는 실험. 이들 중에는 임산부, 어린이, 노인, 심지어 납치한 한국인들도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또한 세균 무기를 제작해 실제 중국 마을에 살포하기도 했습니다. 수만 명이 목숨을 잃었죠. 하지만 이 끔찍한 실험을 주도했던 일본 책임자들은 전쟁 종결 후 미국과의 정보 거래를 조건으로 면책받았습니다. 인간성을 버린 이 끔찍한 만행은 인류 역사상 가장 비윤리적인 생체 실험으로 기억되고 있습니다.